자, 우리 고객님이 지금 여기 이제 앉아 계시는데 왜 제가 무대로 모셨냐면요. 고객님께 제가 질문을 드렸어요. 헤어웨어 입으시면서 가장 불편한 점이 뭐예요? 가장 궁금한 게 뭐예요? 라고 여쭤봤더니 우리 고객님께서 자연스럽게 착용하는 게 잘 안 된다. 자연스럽게 착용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오늘 무대로 모셨어요. 그래서 고객님 지금 착용하고 계시는 이 스타일에서 조금 더 제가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연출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아마 우리 고객님들도 많이 공감을 조금 하실 겁니다. 매장에선 예쁘게 잘 되는데 막상 집에서 하려고 하면 좀 잘 안 돼요. 자, 그런 부분을 제가 조금 해결을 해 드릴게요. 맞나요? 맞나요? 네. 잠깐만. 어디가 고객님이 좀 어색한 것 같아요? 앞쪽, 앞쪽. 자, 우리 고객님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네. 앞부분 있죠. 여기 앞머리 넘어가는 부분이 조금 어색하다고 하시니까 그 부분을 제가 조금 해결을 해드릴게요. 자, 누가 마이크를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마이크를 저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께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는지 좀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특히 헤어웨어 입으신 고객님들은 아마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객님은 거울 갖고 계시고, 네, 거울을 이렇게 보세요. 자, 가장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염려하시는 부분이 여기 앞이에요. 저희 헤어웨어는 말 그대로 기와집, 가채를 재해석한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두각, 여기 부분이 좀 다른 그 헤어웨어보다 많이 이렇게 좀 살아나요. 근데 이제 많은 고객님들은 여기 부분이 조금 살아나는 거에 대해서 어색하다, 불편하다 말씀 많이 하시는데, 자, 이 부분을 제가 조금 자연스럽게 해결해드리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우리 고객님이 지금 보니까 앞머리가, 우리 고객님 원래 앞머리 있죠. 이 앞머리가 이쪽으로 많이 넘어왔어요. 제가 이쪽으로 좀 바꿀게요. 바꿀게요. 네, 바꾸고요. 아까는 우리 고객님이 착용하실 때 이 머리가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 부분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뭉퉁해 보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고객님 머리를 좀 이동을 시킵니다. 이렇게 이동을 시키고, 자, 우리 고객님이 지금 여기 부분이 좀 만약에 어색하다고 하셨을 거예요. 앞부분. 앞부분은 제가 좀 빗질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납작하게. 자, 아무래도 헤어웨어고 이게 천연 인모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전기 세팅을 많이 하시면 모질이 조금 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전기 세팅이나 매직기 전혀 사용을 하지 않고 순수하게 빗으로 고객님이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착용하느냐에 따라서도 이 분위기가 정말 달라져요. 그래서 아까 고객님 이 머리가 이렇게 왔기 때문에 여기가 좀 뭉퉁했는데, 자, 이 부분을 제가 다시 옮기고, 네, 착용하는 방법. 처음 보시는 고객님은 어떻게 착용하는지를 보시고 가장 예쁜 라인, 이 가르마 여기 삼각형 있죠. 이 라인이 가장 예쁘고 안정적인 라인이에요.
보세요. 아무것도 안 했고요. 저는 고객님이 지금 앞머리가 조금 어색하고 뭉뚱하다고 한 부분을 제가 두 가지를 해결해 드렸어요. 자, 가르마 라인 맞추는 거를 제가 설명해 드렸고, 두 번째는 앞머리, 특히 고객님이 착용하신 이 머리를 제가 빗질만 지금 한번 해드린 거예요. 나머지는 그대로예요.